따끔따끔 박덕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남사군 국민 여러분, 충북 보은대추, 옥천 묘목, 영동와인, 괴산 절임배추의 고장 지역구인 기호 2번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후보 박덕흠입니다. 저는 오늘 엄숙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출마 선언에 앞서서 코로나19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계십니까? 오늘 아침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119명이 돌아가셨습니다. 정부가 보호해주지 못한 억울한 죽음입니다. 참으로 비통합니다. 정부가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 어려움이라며 중국인에 대한 입국 제한 요청을 무시하고 코로나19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라고 언급한 지 정확히 54일 만에 119명의 코로나 사망자가 발생을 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우리 국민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으며 급기야 마스크 오부제라는 전대미문의 정책으로 배급받듯 줄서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 구입비는 제2의 주민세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 고통은 오롯이 국민의 몫이 되고 말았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께서는 월세와 공과금조차 낼 수 없는 극한 상황에까지 내몰리고 있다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50조의 비상금융조치와 2차 추경 편성을 준비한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 전 긴급하게 동남사군 미래통합당 광역기초의원 12명이 참석한 긴급 재난지원금 마련대책협의를 가졌습니다. 지금은 재난긴급 구호 자금이 필요한 때입니다. 과감하고 선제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저 박덕흠은 고소득층을 제외하고 다양한 범주, 계층별로 100만 원 이상의 긴급생활비 지원을 고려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정부 지원과 중복되지 않는 선에서 코로나19로 생계의 곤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일용직 노동자, 소상공인, 재래시장 상인 포함, 운송업계, 택시 포함, 농어촌 농민, 청년 구직자와 실업자, 경력 단절 여성, 국가유공자, 장애인 등 다양한 계층의 지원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피해 국민 한 분 한 분이 실질적으로 지원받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지원은 코로나 극복 채권으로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 오늘 오후 2시에 미래통합당 충북도당에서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자회견도 열릴 계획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코로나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최대 1,000만 원을 지원하고 전기료, 건강보험료, 산재보험료 등 부담을 경감하는 것은 물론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부가가치세 등 최소 6개월간 유예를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경제적 생존권을 보장하는 것은 국가 최우선의 의무이자 책무입니다. 더 이상 무능한 정부에 국민의 건강과 안전, 생존권이 위협받도록 내버려둘 수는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물론 경제적 생존권을 지켜주지 못한 이 정부에 우리 국민들께서 화가 나셨다는 것을 이번 선거를 통해서 보여주셔야 합니다. 코로나19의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늘도 최전선에서 사투를 벌이고 계시는 의료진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경제적 생존권을 위협받고 계시는 국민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권은 이번 사태를 뼈아픈 교훈으로 삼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서 슬기롭게 이번 사태를 잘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동남사군의 발전과 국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힘차게 달려온 지난 8년은 저에게는 정말 보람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19대 20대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오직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저 박덕흠을 선택해 주시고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해주신 국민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1대 국회의원에 도전하면서 다시 생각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어도 말할 곳이 없어서 속상했던 분들과 서민, 농민의 어려움을 같이 하면서 우리 국민께 비빌 언덕이 되어드리자는 초심이었습니다. 이제 동남사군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 8년 전 초심을 가슴속 깊이 소중하게 담고 또 담으며 우보천리의 마음으로 우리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총선은 사회주의 독재로 치닫고 있는 정권의 폭정에 맞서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토탄에 빠진 국민의 민생을 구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우리 지역을 더 크게 발전시킬 힘있고 능력 있는 국회의원, 일 잘하는 국회의원을 선출해야 하는 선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19 사태의 속수무책인 방역체계, 대통령만 좋다는 경제, 최악의 외교와 안보위기, 검증된 어려워져 가고만 있는 민생 등 모든 분야에서 총체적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임상시험하듯 마구잡이 정책을 쏟아부었지만 국민들은 지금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다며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이번 4.15 총선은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이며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결과는 아무나 낼 수 없습니다. 무엇을 하겠다는 말은 아주 쉽지만 어떻게 하겠다는 말은 어려운 법입니다. 우리 지역에 대한 깊은 고민도 없이 선거 때만 찾아와 속삭이는 일회성 말잔치로는 절대 우리 지역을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 저 박덕흠은 성과를 만들어낼 줄 아는 국회의원, 검증된 국회의원, 약속을 지키는 국회의원, 실천하는 국회의원, 일 잘하고 부지런한 국회의원이 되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그 밑바탕에는 동남사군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여야가 따로 없다는 신념으로 동남사군 군수님, 도지사님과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한 논의를 계속해왔습니다. 동남사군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거칠 것이 없었고 누구보다 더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농촌의 가난한 국밥집 막내 아들로 태어나 농촌 생활을 경험을 해봤고 가난을 경험해봤기에 농민, 서민의, 소상공인의 여러분의 어려운 삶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년 발행되는 인정보고서를 보시고는 많은 주민들께서 정말 고생 많았다. 이제 농촌에도 희망이 보인다. 국회의원 하나 잘 뽑았다. 국비 확보하느라 애썼다는 응원과 칭찬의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제야 동남사군이 발전하는 게 보인다. 희망이 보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동남사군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온 지난 8년간이었습니다. 특히 올해 동남사군 관련 SOC 등 대규모 국비 예산 5,528억 원을 확정해 사상 첫 5천억 시대를 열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격려는 제2정 활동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더 크게 칭찬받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큰 사람, 큰 인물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만드시는 것입니다. 동남사군의 더 큰 발전을 위해서 약속하면 반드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험과 능력을 갖춘 추진력이 강한 힘있는 삼선의 중진 국회의원이 필요한 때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동남사군의 더 큰 발전을 위한 저 박덕흠과 함께 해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삼선 중진의원이 되면은 당대표나 원내대표에 도전해서 국가와 중앙정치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국회에서는 상임위원장이나 예결특위위원장도 맡을 수 있게 되어 지역 발전과 현안사업 해결을 위한 예산 확보를 더 원활히 할 수 있는 큰 힘을 갖게 됩니다. 집 곳간이 커지면 담을 수 있는 물건도 많아지는 법입니다. 특유의 부지런함과 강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삼선 중진의원으로서 힘으로만 할 수 있는 동남사군 발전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일궈온 우리 지역의 변화와 발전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그동안 추진되어 온 사업들을 조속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중진의원, 삼선의원으로서의 역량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SOC 사업의 추진과 국민 여러분의 행복 지수를 높일 수 있는 도심 재생 사업과 편의시설 확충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 발전의 먹거리를 위한 관광산업의 콘텐츠 개발과 지원을 중심으로 동남사군 발전 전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만들 수 있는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관련 사업도 진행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열심히 벌어낸 세금으로 막무가내식 퍼주는 공약은 삼척 동자도 할 수 있지만 구체적 계획과 준비를 통해 우리 동남사군에 꼭 필요한 맞춤형 공약은 아무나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추진력을 갖춘 중진의원만이 추진할 수 있는 동남사군 발전 국민생활 밀착형 공약을 내일부터 발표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공약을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정말 우리 지역 발전에 누가 적임자인지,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누가 더 준비된 후보인지 냉철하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박덕흠, 강력한 추진력을 갖춘 힘있는 삼선 중진의원이 되어서 동남사군의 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동남사군의 더 큰 발전 역사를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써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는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